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원피스 시리즈 소개해드릴 거예요. 요건 언니들 2월 상품인데 요건 언니들 사실 올해도 잠깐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한정으로 그냥 수량이 이렇게 많지 않아서 2월 상품으로 그냥 넣었다고 보시면 돼요. 가격은 작년보다는 언니들 조금 다운으로 그냥 올렸어요. 참고해주세요. 언니들 가슴 단면 60인데 언니들 그냥 린넨인데 오버핏이에요. 올해 또 트렌드가 오버예요. 총장 언니들 120이에요. 요렇게 입었을 때 이 가슴 부분 있죠. 여기 부분이 굉장히 예쁘고 원단 여유 때문에 가슴 단면이 굉장히 넓다고 보시면 돼요. 팔뚝 때문에 언니들 이거 프리 사이즈예요. 60이어서 99까지 이렇게 되질 않아요, 언니. 가슴 단면이 맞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로 판단하시면 안 되고 요 팔뚝. 요건 언니들 최대치가 얇은 팔뚝인 88 언니까지 가능할 거예요. 얇아야 돼요, 언니. 원래는 프리 사이즈는 보통 77까지 언니 있게끔 나와요. 77에서 77 반. 주머니 언니 옆선에 이렇게 있고 전체적인 린넨이에요. 굉장히 고급진 라인으로 떨어지고 뒤에 보시면 언니들 원단 여유 정말 많이 넣었다는 거 눈에 보이실 거예요. 가슴 단면을 굉장히 크게 나오게끔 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카라에 보시면은 이렇게 언니 카라 자체에 자수로 이렇게 써요, 언니. 카라 자체 뒤에까지 전체적으로 한 바퀴 이렇게 돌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베이지 컬러로 갈 거예요. 베이지 칼라. 그리고 요거는 민트 칼라. 민트 칼라예요. 약간의 캐주얼한 느낌은 민트가 있다면 고급진 라인 하나만 입어도 조금 고급진 라인을 선호한다 그러면 베이지 컬러가 조금 더 우세하다는 거니. 요렇게 컬러감 두 가지 칼라 나와요. 카라 보시면 언니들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칼라가 주머니 언니들 양쪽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내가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저는 조금 치마가 짧은 거라서 오늘은 레깅스 대신에 레이스 바지를 입었지만 더 길게 입죠 언니들. 요거는 언니들 기장감이 길기 때문에 요 레이스, 저는 레이스 바지 좀 짧은 거 입었어요 언니. 요걸 좀 긴 거를 입고 밑에 레이스 보이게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두 가지 칼라 나와요. 이렇게 언니들 원피스인데 2월 상품이기 때문에 언니 보여지는 칼라가 다예요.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다른 칼라 보여주세요 해도 언니 물건이 없어요. 나가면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원피스 언니 7부 스타일로 나오고 이렇게 보시면은 소매 요 라인에도 언니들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팔 구부렸다 폈다 했을 때 주름이 좀 덜 가게 보이신다고 보면 돼요. 전체적으로 레이스 언니들 목선에도 레이스 언니들 이렇게 있어요. 밑단에도 언니 있어요. 이렇게 잔잔하게 레이스. 주머니는 옆선에 있으면서 이렇게 언니들 린넨 스타일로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옆선의 주머니. 제가 이 라인 좋아하는 이유는 언니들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돼서 여기에서 또 샤링을 잡아줘요. 입었을 때 언니들 여기 옆면 있죠. 여기를 조금 더 예쁘게 보여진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여성스러움 살려주는 거고, 뒤에는 언니들 단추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한 두 개 정도 빼놓고 나머지는 채워놓고 거의 끌릴 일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허리 라인 up 시켜놔서 다리 라인 조금 더 길어 보이는 스타일. 이렇게 언니들 린넨 원피스예요. 앞에 언니 절개 부분이 요 가슴 부분 요로 빼고는 요 뒤에서 절개를 위로 잡아줬기 때문에 뒤태에서 허리 라인이 길어 보이는, 요 다리 라인이 길어 보이는 스타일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컬러가 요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화사하고 사실 언니들 속옷 비침이 없게끔 하려고 꽃이 화사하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56이에요. 총장 언니들 114예요. 이렇게 언니들 잔잔한 꽃으로 원피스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레이스로 언니들 뭐 주셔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원피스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원단 컬러랑 이렇게 여러 가지를 넣어서 언발 스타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반반 느낌이 다른데 이렇게 또 레이스라든지 가운데 레이스로 또 굉장히 모양을 잡아줬어요. 주머니 언니 옆쪽에 있는데 이렇게 밑단에도 보시면은 레이스가 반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입었을 때 고급진 라인으로 떨어지고 소매 자체도 언니들 레이스가 달려 있어요. 얘는 언니 완전한 7부처럼 7부보다는 살짝 짧아요. 한 5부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뒤에 보시면 언니들 머리 들어갈 수 있게 단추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원단 여기서 또 여유를 살짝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뒤에서는 깔끔하게 보이고 앞에 언니 멋을 다 줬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컬러감은 요거 한 가지 컬러예요. 베이지 컬러라고 하셔도 되고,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이렇게 원단이 여러 가지 여기 잔잔한 호박 느낌의 체크가 들어가고 레이스 있고, 옆에 언니 또 그냥 기본 린넨, 그리고 레이스 있고 또 면사 들어가고 또 밑에 스트라이프. 린넨을 굉장히 또 조합을 되게 잘 해놨어요. 그래서 입으셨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 여기는 밴딩 처리 언니 느슨하게 되어 있어서 불편하고 이런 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56이에요. 총장 언니들 110이에요. 110. 조금 짧은 기장의 원피스 원하시면 언니들 이런 느낌. 약간 종아리 왜 첫 시작할 때 윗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언니들 이렇게 원칼라고 굉장히 깔끔한 소재로 나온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지금 다 보고 계신 원피스들 언니들 비싼 거예요. 근데 2월이라서 그냥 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기존의 구독자 언니들한테 영상이 매일 뜨니까 그런 혜택 같은 거 받으셨으면 해서 드려요. 56이에요. 가슴 단면. 총장 언니들 117이에요. 117. 포인트는 언니들 요게 구분되어 있어서 약간 투피스 느낌도 살려주지만 요 소매 끝에 라인이라든지 여기 밑에 자기 원단을 언니들 요렇게 블링 블링하게 잡아주기 어려워요. 린넨으로 요렇게 캉캉이처럼 자기 원단으로 또 이렇게 주름까지 잡아서 요게 입었을 때 이너랑 입어도 되게 예쁘지만 밑단이 굉장히 큰 포인트라고 볼 수 있어요. 주머니 언니들 옆선에 떨어져 있고 여기에 자수로 또 예쁘게 귀엽게 떨어져요. 뒤에 단추 있지만 언니들 두 개 정도로 활용 가능하시다는 거. 원피스 자체에 언니들 조끼를 걸쳐 입은 느낌을 주는 거예요. 자체적으로. 원피스 딱 한 장이거든요. 이렇게 그냥 하나만 딱 걸치면 되는 건데 내가 원피스 위에 조끼, 레이스 조끼를 꼭 받쳐 입은 그런 느낌을 얘가 주는 라인이에요. 굉장히 비싸게 나가는 라인들이 언니. 근데 수량이 없고 이래서 언니들한테 그냥 2월 세일가로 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소라색 컬러. 소라색 컬러로 굉장히 블링 블링하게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민트 컬러인데 언니들 굉장히 은은해요. 앞에 이렇게 자수 그냥 심플하고 굉장히 귀엽게 꽃 잠깐 있고 목선에 언니들 레이스 이렇게 있어요. 팔 부분 보시면 언니들 펑펑하지 않게 언니들 이렇게 주름으로 이렇게 라인을 양쪽으로 잡아줬어요. 요거 언니들 팔통 되게 작아요. 네, 77까지로만 입으셔야 돼요. 요게 다른 거에 비해 여기가 불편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이즈가 프리, 정말 온전한 프리 사이즈로 보셔야 돼요. 다른 거는 밴딩 처리되어 있고 이러잖아요. 그런 건 여유를 주려고 하는 건데 얘는 아예 그냥 프리 사이즈만 입어라 이런 라인이라고 보셔야 돼요. 프리 사이즈는 언니들 445, 66, 77 요렇게 네 사이즈로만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56이에요. 총장 언니들 110이에요. 민트 컬러인데 막 화사한 민트 컬러는 아니에요. 그냥 심플한 그냥 민트 컬러. 이거 민트 컬러에 할 정도로 민트 살짝 아주 연해 언니. 연한 느낌의 민트 컬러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뒤에 보시면은 머리 들어갈 수 있는 단추 언니도 이렇게 3개. 가운데 제가 안 잠근 거고 3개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냥 깔끔해요. 입었을 때 언니 이렇게 보시면은 허리 라인 살짝 잡아주기 때문에 그냥 입었을 때는 그 항아리 스타일이죠. 그 느낌이 살짝 떨어져요 언니. 그렇기 때문에 좀 슬림해 보이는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봤을 때는 언니들 그렇게 항아리 스타일인지는 몰라요. 근데 입으면은 그 라인이 허리 라인을 조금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민트 컬러 원피스예요. 핑크 컬러 린넨 원피스예요. 약간 언니들 얘는 팔이 한 9부? 긴팔이라고 하셔도 되고 9부 느낌이라고 드셔도 돼요. 가슴 단면 55예요. 총장 120이에요. 입었을 때 언니들 밑에서 샤링 잡아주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보이고 소매 라인 언니들 이렇게 구부 느낌 있죠. 손목 느낌까지 내려오는 라인이고, 일단은 햇볕 같은 거 싫어하시는 언니들한테 완전 추천드려요. 굉장히 시원한 소재예요. 팔을 내가 잘라서 입어야 되겠더니 상관없어요 언니. 이건 언니들 사실 여름 옷으로 나오는데 긴팔이에요. 이건 가을, 봄, 가을 옷은 아니에요 언니. 봄, 가을에 입는다 그러면 조금 쌀쌀할 수 있어요. 만약에 봄, 가을로 활용하신다 그러면은 약간 팔을 7부 느낌으로 잘라가지고 가디건 입는 그런 역할을 하셔야 돼요. 뒤에 보시면은 단추 이렇게 3개 있으면서 머리 넣을 수 있는 부분이고, 자체적으로 언니들 목선이 자기 원단으로 이렇게 넣어줬어요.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밑에서 언니들 샤링 잡아준 거라서 그 키도 커 보이는 그런 라인이에요. 입었을 때 핏 자체가 굉장히 심플한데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 이런 건 언니들 조금 꽃 때문에 묻혀서 이렇게 좀 설명할 때 조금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런 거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스타일로 떨어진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얘도 언니 저희 원피스 치고 좀 비쌌던 라인이에요. 주머니 이렇게 있으면서 양쪽으로 있어요. 요 옆에 언니들 보시면은 굉장히 자수가 예쁘게 떨어져요. 소매 라인 7부 스타일인데 이렇게 또 트임이 살짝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앞에 게 언니들 민트 컬러고 뒤에 게 약간 먹색이라고 하지만 먹색보다는 조금 연해요 언니들. 약간 그레이 컬러로 갈게요. 그레이 톤이라고 보시면 돼요. 회색 느낌? 약간 먹색으로 나오는데 좀 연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수 언니 이렇게 두 가지 똑같이 떨어지는데 이게 언니들 한쪽에 포인트, 지금 제가 입은 원피스도 이렇게 포인트가 있듯이 이런 느낌의 포인트를 주는데 이 포인트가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밑단에서 언니들 이렇게 샤링 잡아주는 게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여성스러움을 그냥 밑에서 살려주는 거예요. 위에서 절개를 해주면 좀 뚱뚱해 보일까봐 밑에서 언니들 잡아주면서 원단을 좀 더 많이 넣어주는 거예요. 블링블링한 효과를 얘가 이너 느낌처럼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애들 목선 자기 원단으로 떨어져요. 자수. 꽃마차 자수인데 굉장히 예쁘죠. 왼쪽 언니들 이 부분에 이렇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두 가지 칼라. 요거 언니들 민트 칼라, 그레이 칼라. 그레이 칼라도 주머니 있고 약간 그레이 톤은 조금 날씬하게 보이는 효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느낌. 요렇게 보시면 이제 가슴 라인에 다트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가슴 라인에 다트. 요건 언니들 다트가 있다는 거는 가슴이 언니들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잖아요. 그것 때문에 볼륨감을 주는 거예요. 옷이 늘어지지 않게. 그래서 이런 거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냥 심플한 듯 이렇게 언니들 밑단에 포인트를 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언니들 내가 짧은 조끼, 롱조끼 다 걸치셔도 또 예뻐요. 이런 거 언니들 응용해서 입어주시면 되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뒤에 언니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단추 있고 굉장히 심플하게 요 라인에 또 원단요 이렇게 넣어준다는 거. 밑단에 언니들 요 샤링 요거 잡아진 게 큰 포인트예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두 가지예요. 가슴 단면 55로 갈게요. 원단 여유가 있어서 사실 조금 더 커요. 총장 언니들 116.